방대한 스타일, 스케일과 화려한 캐스팅이 화제가 되고 있는 영화 포화속으로 유월 개봉을 앞두고 오늘 포화 속으로의 제작 발표회가 열렸는데요. 쟁쟁한 네 배우들과 함께한 현장 지금 함께 보시죠. 십 일 논현동의 한 호텔에서 영화 포화 속으로의 제작 발표회가 열렸습니다. 차승원, 김승우, 권상우, 최승현까지 쟁쟁한 미남 배우 사인방이 출연하는 포화 속으로에 대한 관심은 매우 뜨거웠는데요.
이번 작품에서 국군 대위 강석태 역할을 맡은 김승우입니다.
네, 포화속으로에서 음, 중대장 역할을 맡게 된 원장봉이라는 캐릭터를 맡은 TOP 최승현입니다. 이렇게 많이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어, 또 개봉합니다. 어, 어, 영화 포화 속으로에서 어, 칠육육 부대 수장 박물학 역할을 맡은 차승원입니다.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어, 이제까지 개봉했던 영화 중에 오늘이 좀 가장 떨리고 좀 설레이는 것 같습니다. 어, 저는 이번 영화에서 국악조 역할을 맡은 권상우고요. 어, 많은 관심 영화 개봉할 때까지 계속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부터 이곳은 제군들이 맡는다. 열을 지키라는 겁니까? 우리끼리만요.
한국전쟁에 참여한 칠십일 명 학도병의 감동 실화를 그린 영화 포화 속으로에서 권상우는 최승현과 함께 학도병으로 연기했는데요.
예, 저는 사실 나이가 많아서 이 영화에 캐스팅 안 될 뻔했어요. <laughs>
처음에 권상우 씨가 캐스팅했다 그랬을 때 그 저랑 차승원 씨가 걱정을 많이 했습니다. 그 저랑 차승원 씨 쪽에 가까운 나이가 됐거든요. 그래서 네. 근데 그 영화를 찍, 찍으면서 중간중간 모니터 해본 결과 얘보다 어리게 나오더라고요, 화면상에. 네. 그래서 아, 권상우 씨가 어, 정말 저격을 맡았구나 뭐 이런 생각이 들었고요. 권상우 씨 말대로 권상우 씨가 교복 입어서 안 된 영화가 없다고. 다시는 전쟁이라는 게 이 땅에.
영화 포화 속으로의 촬영은 경남 합천에서 진행됐다고 하는데요. 촬영장의 지리적인 조건으로 인해 몸짱 차승원은 더욱 운동에 매진할 수밖에 없었다고 합니다.
겨울 내내 그렇게 운동을 하셨다고 들었어요.
할 게 없어요, 합천에서. 네, 뭐 운동을 좋아서 한 게 아니라 할 게 없었어요. 네, 촬영 끝나면 뭐 촬영이 한 여섯 시 정도에 끝나면 해가 지기 때문에 어, 특별히 어디를 가거나 뭘 하기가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그냥 할 수 있는 게 운동밖에 없어서 <laughs> 예, 그래서 간 겁니다.
네. 네.
차승원 선배님의 운동에 대한 열정이 얼마나 강하냐면은 저도 솔직히 이렇게 귀찮아서 못하겠는데 형님은 합천에서 운동하러 대구까지 갔다 오고 그러세요.
오.
네, 정말 대단하십니다.
예, 일요일은 갔습니다, 합천을. 그래서 <laughs> 할 게 없어서 대구까지 갔다 온 거고. 예.
여주인공 없이 네 남자가 오랜 기간 동안 촬영장에서 함께 지낸 기분, 좀 특별했을 것 같은데요.
학교 다닐 때 그냥 기분이 막 보이스카우트, 아람단 막 놀러 갔을 때 그런 느낌이었던 것 같고요.
네.
진짜로 제가 너무 좋아하는 선배님들이고 그리고 영화계에서 정말 두각을 나타내시는 분들이니까 이분들과 같이 함으로써 정말 많이 위안이 돼요. 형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묻어가는 느낌도 있고요. <laughs> 네, 형님들이 딱딱 잡아주시고 하니까 그것들이 너무 정말 너무 좋았고요.
그래서 항상 이렇게 어, 차승원 선배님도 그렇고 김승우 선배님도 그렇고 항상 어, 평소에는 너무 어, 따뜻하게 잘 챙겨주시기 때문에 음, 어, 평소에는 괜찮았는데 <laughs> 가끔씩 이렇게 무서운 모습으로 꿈에 나오시더라고요.
네.
그래서 굉장히 공포에 질려 있었습니다.
영화만큼 네 남자의 촬영 현장 역시 흥미진진했을 것 같은데요. 이번 영화 포화 속으로로 스크린 신고식을 치르게 된 최승현. 세 배우들은 막내 최승현에 대한 기대와 믿음을 숨기지 않았습니다.
우선은 뭐 그 감히 말씀드리는데요. 그 최승현 씨에 대한 부분만큼은 어떤 기대를 해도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특히 이번 작품만큼은요. 어, 뭐 아이리스에서는 사실 뭐 그 경험도 별로 없었음에도 어, 경험이 별로 없는 상황에서 어, 형 만들어진 이미지를 연기하느라고 조금 불편한 부분들이 있었던 것 같아요. 보는 사람 입장에서. 근데 이번 작품은 뭐 아예 합천에 내려가 있으면서 그 촬영 시작해서 끝날 때까지 학도병으로 살았었고, 또 그 촬영이 끝나는 시점에서는 그 저나 뭐 나머지 배우들 차승원 씨나 권상우 씨가 보기에도 아, 제가 정말 캐릭터에 완전히 녹아들었구나라는 생각이 들 정도였거든요.
카리스마 넘치는 네 배우의 연기가 기대되는 영화 포화 속으로 오는 유월 십칠일 개봉 예정입니다.